국민가수 준결승전 1대1 라이벌전 김유하 양이 라이벌전 뜻을 잘 몰라서 이솔로몬 삼촌을 뽑았네요. 라이벌전의 뜻을 잘 몰라서 좋아하는 사람 뽑는 줄 알았대요. 설명을 듣고 그때야 잘못 뽑은 줄 알았습니다.
아, 솔로몬 삼촌 잘못 뽑았다.
국민콩알 국민 힐링 마스코트 김유하 양의 무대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삼촌, 제가 이길 거예요. 안녕히 가세요.
가장 흥미진진한 1라운드 1대1 라이벌 대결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이 대결자들을 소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걱정스러운 무대야 이거.
이게 제일 걱정이에요.
아씨, 걱정스러워.
그쵸?
대한민국 힐링 마스코트 김유하 양. 자, 김유하 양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우리 유하 안 보여. 야, 저렇게 가는 것도 대단하다. 어머, 귀여워.
실력자 성인 참가자들을 무색해하는 시원한 고음과
안녕. 안녕하세요.
까먹은 거야. 인사하는 거 까먹은 거야.
아주 뭐 이제
그러니까 일단 버릇처럼 손은 가는 거예요.
프로급의 무대 매너를 갖고 있습니다.
아니. 인사는 해야 되니까.
프로급의 무대 매너를 갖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김유하 양의 지목을 받은 가 피하고 싶었다던 바로 이 솔로몬입니다. 집시 총각 나와 주십시오. 현 2위를 달리고 있는 현재 대국민 응원 투표 집시 총각입니다. 인기 만점에
이렇게 골랐어.
야,
왜
왜? 유하 혹시 왜? 그런 거 같아. 그럴 수 있어, 언니. 그럴 수 있어. 좋아하는 사람 뽑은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아, 유하가 무슨 생각으로 이 1대1 라이벌 대결의 의미를 알고는 있는 건지 이 솔로몬 삼촌을 지목을 했을지 참 궁금하기도 하고, 아, 왜 라이벌로 지목을 했을까요? 제가 듣기로는 솔로몬 삼촌의
제가 라이벌전을 모르는데
다정함에 푹 빠졌다고 들었었는데
그냥 좋아하는 삼촌이에요.
좋아하는 사람을 찍는 건 줄 알았어요?
네.
어떡해.
야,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이냐 이게.
유하 입장에선 너무 슬픈 현실이야. 안녕히 가세요. 네.
삼촌, 제가 이길 거예요. 안녕히 가세요.
예의도 발라.
가는 길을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안녕히 가시랍니다.
안녕히 가세요.
일단 유하 삼촌이 조금 추할 수도 있는데
추하다 로모나.
그래도 경쟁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게. 조금만 살살 해줬으면 좋겠고.
박수를 보내주네요. 열심히 하시라고.
서로 서로 열심히
예. 예, 열심히 하시라고 박수 보내주네요. 예.
자, 바로 다음 가볼게요.
아, 불편하다.
유하랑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이 중에 한 명은 누구랑 유하?
다 뒤로 돌자. 돌자. 다 뒤로 돌자. 다.
자, 볼게요.
솔로몬 삼촌 나오세요! 솔로몬 삼촌 나오세요!
이런 시련을 또 주나 하고 출타했습니다. 나에게 멘탈 그냥
로몬아 고생했다 진짜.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한다고? 그래서 대결을 해요. 라이벌전을 제가 몰라요. 이번 미션 라이벌전이잖아요. 저 많이 깜짝 놀랐었고 아, 솔로몬 삼촌 잘못 뽑았다. 뭐 할 거예요, 저? 아, 계속. 근데 나는 이번 무대는 뭔가 걱정이 많네. 선희 가수님 노래를 하면 조금 뭔가 재미없을 것 같으니까 되는 것 같은데. 아, 시간을 거슬러 괜찮아. 가지고.
웨스파 파바영 에일리의 헤븐. 아, 그리고 마지막은 한글로 썼어요. 왜 슬픈 노래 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신나는 노래 할지, 아, 너무 아니면 아쉬운 노래 할지.
신나는 노래 할 거야?
저의 진짜 모습을 보여줄 거니까 이번 무대는 준결승이니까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감동받아서 좋아.
야, 큰 거인이다.
유하 양이 준비한
정말.
너랑 나입니다. 아이유의
야.
아이유의 너랑 나. 아이유의 너, 이솔로몬한테 바치는 노래야.
아, 우리 유하 어린이 준비됐어요?
네.
좋습니다.
김유하 화이팅!
자, 음악 주세요.
시계 보며 속삭이는 비밀들, 간절한 내 맘속 이야기. 너를 재촉하면 할수록 좋아. 지금 내 모습을 헤쳐도 좋아. 내 이름 불러줘. 내 맘 들킬까 두려워. 선투세로 비치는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너랑 나랑은 지금 안 조금만 꼭 참고 날 기다려줘. 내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내 이름 불러줘. 네가 있던 미래에서. 네가 먼저 엿보고 온 시간들 너와 내가 함께였었지. 난 놀아주는 그때가 좋아. 내 이름이 뭐야 네 물어보면 그때도 좋아.
손끝으로 비치는 가슴이 막 벅차 서러워 내 맘 들킬까 두려워 조금만 꼭 참고 날 기다려줘. 더 보시고 싶지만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 불러줘 네가 있던 미래에서.
시작이었다.
가면 어른이 될 거요. 그리 기묘했던 아이 날 알아보겠죠. 그댄 기억하겠죠. 로 비치는 네 모습 참 좋다. 손끝으로 돌리며 조금만 더 빨리 날아가 시계바늘아 살려봐. 깜깜 마법을 건다 모르겠지만 너랑 나랑은 조금 남았지. 네가 있을 미래에서 너를 알아볼 수 있게. 혹시 내가 헤맨다면 내 이름을 불러줘.
김유하 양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김유하 양 잘했고요.
아, 잘했어요.
예. 김유하 양이 라이벌로 지목한, 자, 이제 반격의 시간입니다. 이 솔로몬 씨의 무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아, 모릅니다.
어떤 곡 하는지 알고 있어요 혹시?
작정을 했더라고요. 유하가 저를 이기려고. 7세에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매 노래할 때마다 저는 진짜 댄서까지 동원할 줄은 몰랐습니다. 뭐 종이 먹고 흙 주워 먹고 이랬었는데 어릴 때 저는 뭐 그때 풀 먹고. 대단하다. 네. 유하는
생각하다가
그래서
나는 그런 들은 모두 춤추 난 차라리
안아야 한다고 생각하니 조금 죽기 살기로 하지 않아 추하고 타고 복잡한 감정이 집으로 가야 될 것 같고 하는 머릿속에서 들어가지고.
와, 전곡 먹으러. 야, 이렇게 한다고? 와.
잘 어울려.
주세요. 음악.
우리 만약에 말야 지금 이럴 거라면
무대가 끝났습니다. 이 솔로몬 씨의 무대. 자, 이제 유하 양도 무대 중앙으로 두 분이 나란히 가요. 예, 두 분이 나란히 서시겠습니다.
아, 예뻐라. 찍은 거에 딱 맞춰가지고.
마스터분들 점수 버튼 눌러주십시오. 자, 12분의
아, 미치겠다.
투표를 종료합니다. 예, 마스터분들이 과연 몇 점을 주실지.
유하 박수 쳐주는 거
곡 중에 가장 상큼한 곡이었어요. 의외로 우리 유하 양이 지금까지 한 곡
봤어, 방금?
너무나 <laughs> 잘 들었고요. 나이가 어려서 이 정도는 이해한다. 뭐 이런 지금까지 했던 곡 중에 근데 의외로 유하는 오늘 부른 아이유의 너랑 나는 굉장히 잘 불렀다고 생각이 되고 보고 심사를 보는데도 이런 개념이 없는 친구예요. 유하는 그냥 똑같이 제가 이 곡으로 인해서 아, 내일의 유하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1년 후의 유하가 더 궁금해지고 기다려지는 우리 솔로몬은 지금까지 고마워요. 그리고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솔로몬 씨의 노래는
이 곡이 가장 좋았어요.
맞아.
우리한테 들려줬던 곡 중에
아니, 제가 짧게 한마디만 하면 유하만 위해서 하는 거니까 지금 유하가 걷는 게 뛰는 것보다 쉬워요. 태어난 지 7년이 돼서 지금 산수할 수 있으면 잘 생각해봐요. 지금 7살이죠. 당연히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유하 데뷔 30주년 돼도 37밖에 안 돼. 할 수 있는 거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할 줄 아는 거 할 수 그때까지 나보다 어려.
나보다 어려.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 말 해주고 싶었고.
김유하 양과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각 이 솔로몬의 대결 결과 마스터 총점 결과 확인합니다. 지문을 확인합니다. 보여주십시오. 이 솔로몬 씨가 이겼을까요? 유하 양이 이겼을까요? 아니면 목을 했던 김...
둘 다 너무 소중해.
막 이렇게 못 좋아할 것 같아. 내가 이겨도 아니 내가 솔로몬이면
누가 더 높습니까? 점수 확인합니다. 자, 투표 결과 승자 투표 결과는
누구예요?
과연
보여주세요.
1126점.
네.
승자는
오, 이솔로몬.
예, 승부였고요. 자, 이렇게 되면 65점 차. 김유하 양은 1061점입니다.
않아, 울지도 않아.
유하는 안 울지?
안 울지도 않아.
몇 점입니까? 1156점으로 이 솔로몬 씨가
안 울어.
신기해.
2라운드에 올라가게 됩니다. 예. 2라운드 또 있으니까요, 그죠?
네.
네네네. 유하 괜찮아요?
네.
네네. 네. 자, 2라운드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잘했어요.
유하 양과 이 솔로몬의 대결이었습니다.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하 진짜 잘했어. 어? 아니야.
좋습니다. 아, 예, 아주
그냥
저 담대함은 성격인 것 같아요.
막힘이 없잖아.
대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했어. 야, 잘했어.
무대 체질이라 가지고.
진짜. 아니 왜 무대 올라가면 그렇게 잘해? 야, 근데 연습 때보다 훨씬 잘하던데. 그치? 어제랑 너무 다르게 했잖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야, 2라운드 때 더 잘하자.